안녕하세요. 오늘은 메이크업을 할 거예요. 요술 메이크업을 할 건데요. 메이크업을 차릴 거예요. 근데 안 좋은 소식이 하나 있어요. 좋아요 누르면 안 좋은 소식을 알려드릴게요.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딱 20초 아니고 15초 드릴게요. 1, 15초 동안 다들 누르셨나요? 그럼 바로 알려드릴게요. 알려드릴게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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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지금 당장. 뭐냐면은 언니가 이제 유튜브를 안 한대요. 이제 언니가 3학년이 되니까 친구랑 계속 게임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귀찮아서 이제 안 하기로 했어요. 언니가 안 한대요. 그래서 저만 할 거예요. 이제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 분들은 네, 이제 이걸로 알고 있으면 됩니다. 오늘 이거 메이크업 한다 했죠? 제가 또 이걸 다 그려놨어요. 이렇게. 언니 지금 저기에서 또 뭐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 다가 일단 입부터 입이 잘 안 발리죠? 그래도 좀 많이 발렸다. 그 다음에 그 볼터치와 그걸 해줄 거예요. 일단 이제 쉐딩 메이크업 요거를 이제 깎아줄 거예요. 얼굴을 깎아 깎아. 자, 이렇게 깎아주고요. 자, 엄청 날카롭게 깎아줬습니다. 엄청 날카롭죠? 너무 흐린다. 잠깐만. 아, 이걸 어떻게 하지? 이렇게 잡아줄 사람이 필요한데 어떡하죠? 잡아줄 사람이 없는데. 이게 또 태블릿 들고 너무 불편해서.
아, 그러면은 제가 핸드폰으로 영상을 찍고 여러분께 그거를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아, 진짜 미안해요. 진짜 죄송하지만 그래서 이거는 더 이상 무거워서 안 될 것 같아요. 저도 이렇게 이게 거치대가 있으면 편한데 이게 또 무거워서 엄청 무거워요. 그래서 핸드폰은 아니어서, 핸드폰이 아니라 그 태블릿, 뭐 아이패드여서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핸드폰으로 하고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핸드폰으로 영상 보고 만납시다. 네, 여러분, 제가 동영상을 다 만들어서 요 메이크업을 했는데요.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첫 번째 메이크업은 1분 17초인데요.
아, 제가 진짜 기억을 못해가지고 아까 보여드린다 했고요.
자,
여기 요거를 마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핑크색이네. 아, 괜찮아요. 저는 엄청 많으니까. 이제 손가락만 보이네요. 요렇게 샥, 샥 이렇게 쉐딩이 나서
잘 보이죠, 이제? 약간 딱딱 소리 많이 날 텐데.
요거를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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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샥. 속눈썹. 짜잔.
눈썹을 아, 진짜 나 기억력 진짜.
엄청 기다렸죠? 기다란 속눈썹이 되었습니다.
나 또라이야, 또라이.
코도
자, 배속.
뾰족하게. 나 영상 찍고 있어. 영상 찍고 있어.
엄마가 물어봐서 영상 찍고 있다 했어요. 지금 블러셔 하는 중이에요.
이렇게.
블러셔. 블러셔.
볼터치.
볼터치.
진하게. 이렇게.
그다음에
이거는 이걸로. 맞다. 잠시만요. 여러분, 요거 쫄대기를 그리기, 잠깐만, 근데, 됐다. 쫄대기를 그리기 위해서 아이라인을, 아예 요거 네임펜을 가지고 왔습니다. 네임펜이요. 자, 네임펜 서다현 써있고요. 잠깐. 조심히.
정리하고 있어요.
이게 유튜브를, 핸드폰으로 하면 쉬울 텐데, 핸드폰을 언제든지 갖고 다녀서 언제든지 찍을 수 있는데.
그래도 무거워서. 이제 속눈썹이 너무 티가 안 나니까 이렇게 해주고
아, 요건 지금 하면 안 되겠다.
그 다음에 뭘 해야 되죠? 뭘 한다 그랬지 내가?
이제 제가 곧 샤워를 해야 돼요.
뭘 한다 그랬지?
저 이제 요거는 여기에서 마치고 다른 영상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영상을 할게요. 아, 제가 진짜 기억을 못해갖고 여기에 약간 요런 걸 하더라고요. 눈 밑에 요런 걸 하더라고요. 짜잔. 다크서클 망한 약간 예, 망한 그런 메이크업 망한. 자, 오늘의 주제는 바로
바로 바뀌었어요, 주제.
메이크. 자, 오늘의 주제는 망한 메이크업. 너는 아니 손님 마음에 드셔?
망한 메이크업이라 써있는 거예요.
마음에 드시면 여러분, 만약에 이게 망한 것 같다면 댓글에 하트 이모티콘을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좋아 닫고 갑니다. 아이패드로 다시 고.
이렇게 제가 영상을 다 보여드렸는데요. 다음에도 어떤 컨텐츠로 돌아올지, 어떤 컨텐츠를 할지 여러분들이 댓글로 많이 남겨줘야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에서 마칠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끝. 안녕. 댓글 남겨주고 가기. 안녕.